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핑크빛이 감도는 rose gold 컬러에서 영감을 받아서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기초를 다 끝낸 상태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계절이 가을로 넘어가면서 수분감과 커버력이 모두 필요한 계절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사용할 제품은 정샘물의 마스터클래스 래디언트 쿠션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디자인이 근데 진짜 영롱하죠? 반짝반짝. 너무 예뻐. 보통 이제 화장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의 특성을 좀 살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쿠션도 디자인처럼 제형에도 굉장히 영롱한 광채가 촘촘하게 밀착이 돼 있어서 오랜 시간 동안 생생하게 빛날 수 있는 광채 마스터 쿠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미백 효과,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이렇게 3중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보통 이제 화장품에는 정제수가 기본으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데 이 쿠션에는 정제수 대신에 다이아몬드를 갈아서 만든 3중 레이어링의 radiant 물 앰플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되게 독특하죠? 이게 이 쿠션만이 가지고 있는 독자적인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바르면 속부터 보습이 되게 촘촘하게 차오르는 그런 느낌? 그러면서도 피부 속 수분이 마르지 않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형에 초미세 파우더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바를 때 뭔가 되게 얇게 차곡차곡 되게 고밀도로 커버가 되면서도 이 피부 결 사이사이에 엄청 촘촘하게 밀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퍼프가 진짜 잘 나왔어요. 딱 세 손가락이 정말 편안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왔고 가운데 끝에 이렇게 뾰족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중지가 있는 부분을 힘을 가하면 이렇게 이목구비 같은 부분에 굉장히 섬세하게 제품을 바르실 수가 있게 나왔고 이 두께도 너무 두꺼우면 너무 제품을 많이 흡수하는 느낌? 얇으면 또 너무 대충 발리는 느낌인데 진짜 적당하게 튼실하고 도톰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양 조절 테크닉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좀 곰손이신 분들도 금손처럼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퍼프 디자인이에요. 지금 쿠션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 겹만 얇게 발라준 상태이고요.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실 때에는 넓은 면으로 좀 여러 번 두드려서 밀착력을 최대치로 끌어당겨서 연출을 해주세요. 이렇게 두드려서 마무리해주는 거랑 안 하는 거랑 굉장히 달라요. 자, 이제 되게 얇게 한 겹 바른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정샘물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거라 그런지 내공 쿠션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확실히 느껴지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를 진행을 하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유분도 정말 없고 수분도 정말 없는 유수분 부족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glowy한 피부 표현을 할 때 딱히 파우더를 사용을 하진 않을 거지만 평소에 진짜 나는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와서 화장이 쉽게 무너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색조 메이크업이 들어가는 부분에만 부분적으로 파우더를 사용하고 다음 색조를 넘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눈썹 그리기에 앞서서 이목구비 음영을 살려볼 거예요. 붉은기가 적은 섀도우를 사용해서 코끝을 잡아주듯이 음영을 넣어주고 눈 앞쪽부터 아이홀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고 코벽을 자연스럽게 음영감을 주면서 앞서 발랐던 코끝의 음영감과 연결을 해줍니다. 비주, 입술 아래까지. 이제 헤어 왁스를 사용해서 눈썹의 결을 위쪽으로 살려서 고정을 시켜줄게요. 오늘은 약간 보송보송한 결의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위쪽으로 고정이 되게만 살짝 발라줄게요. 이 뒤쪽은 적당히 결을 따라서 마무리해줄게요. 그 다음 눈썹은 자연스럽게 헤어 컬러보다는 한 톤 정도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아까 고정해놓은 눈썹 결을 그대로 따라서 채워줄게요. 자, 이제 섀도우 차례인데요. 섀도우는 몰피의 18F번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따뜻하고 붉은 계열이 위주가 되는 팔레트인데 오늘 저는 여기서 약간 핑크와 골드가 살짝 섞인 그런 느낌으로 색조합을 해볼 거예요. 먼저 무펄의 웜한 느낌의 핑크를 아주 약하게 넓게 발라줄게요. 평소에 뭔가 핑크 섀도우 발랐을 때 눈이 되게 더 심심해 보이고 부어 보이고 아파 보이시는 분들은 핑크를 골드 펄이랑 같이 섞어서 쓰시면 그 느낌이 확 내려갈 거예요. 먼저는 과감하게 핑크를 베이스로 넓게 깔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펄감이 강하게 느껴지는 코랄 컬러의 섀도우를 손끝을 사용해서 눈두덩 중앙 위주로 발라줄게요. 그 다음 따뜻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샴페인 컬러를 사용해서 이 눈 앞에 포인트를 작게 줄 거예요. 안 한쪽이랑 한쪽이랑 뭔가 입체감의 차이가 느껴지죠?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요. 전체적으로 이 리퀴드 타입의 아이라이너를 먼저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 섀도우의 색이랑 자연스럽게 섞여 보이도록 라인을 살짝 블렌딩하는 단계까지 밟아볼게요. 붓펜 눕혀서 정면으로 봤을 때 눈동자가 있는 위치 부분만 살짝 채워주시면 돼요.
눈꼬리는 좀 부드럽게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눈이 짧아 보이지 않을 정도의 기본 라인만 붓펜으로 그렸어요. 그다음 아까 사용했던 섀도우 팔레트에서 가장 붉으면서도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이 눈꼬리 끝에를 살짝 자연스럽게 번지는 듯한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같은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살짝 블렌딩을 해줍니다. 아이래쉬 컬러로 속눈썹을 컬링을 해준 상태이고 인조 속눈썹을 한 가닥 한 가닥 좀 자연스럽게 붙인 다음에 마스카라를 발라볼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좀 진한 메이크업을 선호해서 속눈썹도 막 통째로 붙이고 이런 걸 좋아했어요. 요즘에는 약간 취향이 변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심는 듯 속눈썹을 연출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속눈썹을 가닥가닥 사용을 해볼게요. 이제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위아래 속눈썹 다 꼼꼼히 컬링을 해줄게요. 오늘은 뭔가 아이라인만 선명해 보이는 정도로만 마스카라를 뿌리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세워서 뿌리 부분을 콕콕 찍어주듯이 발라주셔도 좋아요. 불고데 하실 때는 항상 만져보고 너무 뜨겁지 않을 정도로 됐을 때 뿌리 부분부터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걸 하면 그 고데 효과도 있지만 마스카라가 뭉쳐있던 게 자연스럽게 녹으면서 되게 매끈하게 컬링이 되거든요. 엄청 예쁘게 연출이 잘 됐죠? 이제 블러쉬를 연출을 해줄 건데 리퀴드 타입의 블러쉬를 준비를 했어요. 비티의 만두 퍼프에 이렇게 발라서 경계 없이 쉽고 빠르게 펴발라볼게요. 반대편도 하이라이터를 발라볼 차례인데 역시 로즈 골드 컬러에 맞는 하이라이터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것도 그냥 방금 사용한 스펀지에다가 이렇게 살짝 묻혀서 광이 더 잘 살게 발라볼게요. 그리고 턱 끝에도 살짝. 이제 립 컬러 바르기 전에 제가 항상 하는 립 펜슬을 사용해서 입술 라인을 살짝 교정해줄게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입술 라인을 교정하고 싶으실 때 자기 원래 입술 색이랑 딱 맞는 립 펜슬을 찾는 게 진짜 어렵고 진짜 중요해요. 저도 되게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저한테 딱 맞는 컬러를 찾고 나니까 이제 유지력이나 발리는 느낌 이런 거를 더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사용할 립 제품은 이 피부 표현이랑 아주 비슷한 느낌의 굉장히 촉촉하고 맑은 글레이즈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자연스러운 입술 색깔인데 뭔가 되게 튀지 않으면서 그냥 어느 메이크업에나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예요. 이렇게 입술을 전체적으로 발라준 뒤에 마찰이 자주 생기는 부분은 한 번만 덜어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